환영한다는 그런 오늘 밤을 함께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곡을 한동훈 좌빨이지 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동훈 좌빨이지 웬일인지 좌양좌야지 혹시 작전이 아닐까 너무 착각을 했지. 안절부절했었지. 한동훈 못 버리지 한타둘이 아직도 있지. 다른 계획이 있을까 너무 착각을 하지. 안절부절하겠지. 마음이면 가발벗고 저 중공에게 지령받지. 국민의 눈높이는 저 좌빨들의 눈높이지. 속절없이 한 뚜껑은 내란 공범이 되겠지. 속절없이 한 뚜껑은 국립호텔에 가겠지. 한동훈 배신자, 한동훈 살모사, 한동훈 키높이, 한동훈 공부라, 한동훈 개작두, 한동훈 반역자, 한동훈 한동훈 구속해. 빨리 구속해야지. 한동훈 못 고치지. 요단강을 건너버렸지. 사상 개조가 안 되는 반역자가 되었지. 빨리 구속해야지. 아니면 가발 벗고 저 중공에게 지령받지.
저 뭐야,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국민의 눈높이는 저 좌빨들의 눈높이지. 속절없이 한 뚜껑은 내란 공범이 되겠지.
왜?
속절없이 한 뚜껑은 국립호텔에 가겠지. 한동훈을 구속해라. 윤석열을 지켜내자.
지켜내자.
차가 왜 이리 나와?
네.
자, 또 다음 노래 또 부를 텐데 우리 호랑이 아저씨가 고생 많았어요. 정말 애국자야. 정말 애국자고 항의 잘했어요. 예, 이렇게 항의를 해야 돼. 항의를 해야 돼. 예, 바뀌잖아. 우리가 항의하면 바뀐다.
바뀐다!
바뀐다.
바뀐다!
대선은 없습니다.
없습니다!
윤석열 복귀하라.
복귀하라!
복귀하라.
복귀하라!
복귀하라.
복귀하라!
끝까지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자, 노래 듣고 다음에 우리 호랑이 아저씨 연설 듣고 그 다음에 또 우리 손상대 대표님도 계속 계세요. 성호스님도 계속 계시고 우리 오늘 밤샘시다.
예!
자, 그 다음 노래.
네, 어제 대표님께서 딱 맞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부활이 답이다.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대한민국으로 가사가 바뀐 게 있습니다. 부활이 답이다. 음악 준비 부탁드립니다. 부활이 답이다. 부활이 답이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무효에 부활이 답이다. 부활이 답이다. 부활이 답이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무효에 부활이 답이다. 찢자면 꺼져줘야 대한민국, 개딸도 꺼져줘야 대한민국, 윤석열 부활해야 대한민국, 두 다리 뻗는다. 공산당 척결해야 대한민국, 선관위 척결해야 대한민국, 전교조 척결해야 대한민국, 자유통일 만세. 해산이 답이다. 해산이 답이다. 부정선거 금배지 국회는 해산이 답이다. 해산이 답이다. 해산이 답이다. 부정선거 금배지 국회는 해산이 답이다. 찢재면 꺼져줘야 대한민국, 개딸도 꺼져줘야 대한민국, 윤석열 부활해야 대한민국, 두 다리 뻗는다.
공산당 척결해야 대한민국, 선관위 척결해야 대한민국, 전교조 척결해야 대한민국, 자유통일 만세. 부활이 답이다. 부활이 답이다. 예, 윤석열 대통령님은 우리가 반드시 지켜드립시다. 예, 다시 부활이 답이다. 부활이 답이다. 부활이 답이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무효에 부활이 답이다. 부활이 답이다. 부활이 답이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무효에 부활이 답이다. 찌째면 꺼져줘야 대한민국, 개딸도 꺼져줘야 대한민국, 윤석열 부활해야 대한민국, 두 다리 뻗는다. 공산당 척결해야 대한민국, 선관위 척결해야 대한민국, 전교조 척결해야 대한민국, 자유통일 만세. 해산, 해산이 답이다. 해산이 답이다. 부정선거 금배지 국회는 해산이 답이다. 그렇죠? 해산이 답이다. 해산이 답이다. 부정선거 금배지 국회는 해산이 답이다. 찌째면 꺼져줘야 대한민국, 개딸도 꺼져줘야 대한민국, 윤석열 부활해야 대한민국, 두 다리 뻗는다. 공산당 척결해야 대한민국, 선관위 척결해야 대한민국, 전교조 척결해야 대한민국, 자유통일 만세. 윤석열은 부활한다. 예. 송짓영윤.